안녕하세요. 이제는 운동복 갈아입고 지금 운동으로 가는 거예요. 아, 제가 운동할 때는 될 수 있으면 모자를 쓰는 이유가 머리를 묶으면 되는데 머리가 기니까 묶으니까 이게 운동할 때 뛰고 하잖아요. 그럴 때 머리가 줄줄줄 내려와서 더 운동할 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자를 쓰고 간답니다. 자, 그래서 운동 한 이십 분 정도 하고 했다가 음, 끝나면은 저는 킹콩치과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밥도 못 먹고 가게 생겼어요. <laughs> 나중에 가요. 자, 일 층에 엘리베이터 내렸고 지금 커브스가 제가 사는 곳하고 한 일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가 우리 제가 사는 건물인데 여기로 이동을 하면은 건물에서 쭉 몇 발짝만 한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이사 온 이유가 커브스 운동할 수 있는 있죠. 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제가 커브스를 기존에 했기 때문에 저기 커브스라고 보이죠. 제가 가는 헬스장이에요. 커브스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사 온 옮겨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 자, 커브스가 이 층에 제가 사는 건물 맞은편에 이 층에 있는데 여기에요, 커브스. 일단은 제가 찍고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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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운동하고 나왔어요. 어우, 덥긴 덥네요. 지금 다시 우리 커브스 화면을 보여줄게요. <laughs> 우리 커브스를 나오고 운동을 끝나고 커브스, 세곡동 커브스. 어. 아, 지금 빨리 가서 이제는 킹콩치과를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이 흔들리죠. 킹콩치과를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젠 그만. 안녕. 나중에 봬요. 아, 안녕하세요. 운동 끝나고 씻고 또 머리도 묶고 이렇게 해서 이제는 아, 우리 킹콩치과 갈 거예요. 지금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챙기고 씻고 하니까 일곱 시 십오 분 됐어요. 아, 힘드네요. 일단은 치과에다가 내놓는다고 전화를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봬요. 안녕.
지금 운전하고 가고 있어요. 개포 아이씨 쪽으로 해서 지금 강남역 일 번 출구에 있는 킹콩 치과로 가고 있는데, 기존에 지금 일곱 시 한 이십 분쯤 되어 있는데 이 시간이면 기존에는 약간 많이 밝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어두운 거 보니까 이젠 가을이 오나 봐요. <laughs> 나중에 봬요. 안녕. 지금 엘리베이터 내렸고 지금 킹콩 치과에 왔습니다. 아, 지금 늦어서 지금 대기 중에 있고요. 지금 치과 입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 년, 이 년 정도 치료를 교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소심하게 찍고 있습니다. <laughs> 아, 치과 진료보고 나왔어요. 어, 힘들어. 화장실. 아, 지금 치과 나왔어요. 치과에서 말도 못하고 촬영하는 거 <laughs> 하는 게 힘드니까 지금 화장실에서 찍고 있어요. 지금 끝나고 이제는 언니가 어, 서울 광진구에 사는데, 자양동에 사는데 뭐 김치 같은 걸 담가놨대요. 그래 가져가라고 해서 지금 찾으러 갈까요? 안녕. 그리고 배터리가 없어요. 안녕. 자양동에서 가져온 일단은 반찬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집에 도착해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일단 볼게요. 계란 한 판을 지금 받았고요. 그리고 이게 콩나물인 것 같아요. 콩나물. 그리고 <laughs> 누룽지네요. 누룽지. 아, 그리고 약간 뭐야? 먹을 걸 줬는데 이거는 뭐지? 복숭아인 것 같고, 복숭아인 것 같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는 자두, 자두, 자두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는 멸치. 어우, 안 보이네요. 지금 혼자 이 동작하는 게 힘들어서. 멸치, 그리고 구운 계란. 그리고 너무 배가 고파서 오면서 차 안에서 구운 계란을 세 개 먹었답니다. <laughs> 그리고 엄마, 아, 구운 계란 또, 또 있네요. 구운 계란. 그 다음에 어우, 여기 봉지에 있는데 지금 백김치가 들어온 것 같아요. 백김치. 어우, 혼자 이러고 있네요. 백김치. 어우, 백김치 이거 빼지 못하겠어. 구운 계란 또 있고요. 구운 계란 또 있네. 또 뭐 있냐? 아우, 김치. 어우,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거 뭐죠? 깻잎일까요? 깻잎이 아니고 깻잎일까 겉절이일까 뜯어봐야 되는데, 가위로 뜯어봐야 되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짠짠. 깻잎, 깻잎인가 콩잎인지 이걸 한 입을 제가 손으로 만지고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콩잎인 것 같기도 하고 깻잎인 것 같기도 하고. 향을 맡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우, 모르겠어. 잠깐만. 제가 향을, 음, 깻잎인 것 같아, 깻잎. 근데 깻잎 왜 이렇게 크죠? 음, 너무 지저분해 보네. 음, 그리고 배추김치가 있고, 이거는 배추김치, 어, 배추김치가 아니고 뭐죠? 이거 뜯어봐야 되네. 아유, 언니가 많이도 싸줬네. 제가 배추김치 같아요. 제가 혼자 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줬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끝. 일단 온 게 콩나물, 콩나물, 계란, 구운 계란, 멸치, 이거, 이거 있죠. 누룽지죠. 누룽지, 뭐 복숭아, 뭐 자두, 그 다음에 콩잎 같은 깻잎, 그 다음 배추김치, 물김치, 백김치. 아무튼 너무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제 영상으로 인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찍고 많이 행복합니다. <laughs> 제 취미가 유튜브 찍는 거여서, 그리고 공부에도 학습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제가 영상이 약간 지루하고 혼자 공주병에 걸린, 음, 사십 대, 사십 대 초반이거든요. 어, 사십 대의 여성이 지금, 음, 학습을 통해서 동영상 올리고 나의 추억을 담는 거예요. 추억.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도 추억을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유튜브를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또 다음에 봐요. 안녕.